스리라차라는 소스가 있습니다. 핫소스로 익히 알고 있는 타바스코와 함께 미국의 대표적인 소스인데요. 미국에선 이 두 소스를 동네 구멍가게에서 볼 수 있으며 워낙 유명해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세계 대부분 대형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스리라차 소스를 모르는 사람이 없고 굉장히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며 여러 대중음식점에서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도미노, 피자헛, 맥도날드, 버거킹, 서브웨이, 타코벨 같은 유명 체인에서도 사용되죠. 현재는 사라졌지만 한때 미국 스타벅스에서도 케첩처럼 구비해뒀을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생각해보죠. 스리라차와 비슷한 우리나라 소스는 무엇이 있을까요? 동네 구멍가게에서도 파는 것, 모든 집에 하나씩은 있는 것, 바로 장류입니다. 그 장류 중에서도 고추장은 우리나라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스리라차와 고추장을 함께 검색해봤더니 정말 많은 매체에서 오래전부터 스리라차의 대용품 혹은 대약마로 고추장을 꼽고 있었습니다. 스리라차가 베트남계 미국인이 개발한 일종의 브랜드 소스라면 고추장은 누가 명확히 언제 만들었는지 확신할 수 없는 우리나라의 십오, 십육 세기 이후 전통 소스라는 점이 다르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삼 일 리얼심플이라는 매체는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매콤한 한국식 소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았습니다. 고추장은 매콤하고 짠맛이 나고 약간 특이한 한국 소스 중 하나로 수백 년 동안 존재해왔지만 몇 가지 추세가 모여 미국에서 더욱 인기를 끌고 있다. 전반적으로 한식에 대한 호감도 매운 음식에 대한 애정이 커지며 이 발효식품에 대한 관심까지 높아진 것이다. 더욱이 운이 좋게도 고추장은 엄청나게 맛있다. 고추장을 잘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당신은 당신도 모르게 이미 먹어봤을 것이다. 많은 서양식 레스토랑에서는 음식에 풍미를 더하기 위해 바비큐 소스 양념에 몰래 고추장을 넣고 고추장이라 말하는 대신 그것을 매운 한국식이라는 라벨을 붙인다. 해당 글 중에서도 스리라차와 비교하는 내용이 있을 정도였는데요. 미국 국민 소스와 비교되는 우리 고추장은 변형되어 백악관 만찬 재료로 사용되었을 정도이며 파스타, 햄버거, 쿠키, 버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오늘 트루코리아는 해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K소스 고추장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이전에 꼭 짚고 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고추장의 역사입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아직도 고추장, 특히 고추가 우리나라 전통작물이 아니라는 이유로 그게 무슨 전통식품이냐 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추장은 우리나라 전통 메주와 외래에서 도입된 작물인 고추가 결합하여 만들어진 식품입니다. 그 도입 시기가 임진왜란 이후 일본에서 전해졌다는 설, 임진왜란 이전에 이미 고추가 들어와 있었으며 그것이 일본으로 전해졌다는 설이 있으며 여기에 더해 한국식품연구원 측은 이보다 이백여 년 앞선 천사백삼십삼 년에 발간된 향약 집성집에서 산초를 원료로 하는 초장을 고추장의 원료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추장을 홍보하고 있는 순창군에서도 이성계가 만일사의 문학대사를 찾아가던 도중 순창 고추장을 먹었다는 설화를 토대로 고추장의 원료를 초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확한 고추장 제조법이 탄생한 곳 역시 황주인지 순창인지 다양한 의견이 존재합니다. 즉 고추장은 그 도입도 만든 지역도 명확하게 판단 내리기 어렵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고추장의 탄생 시기가 십오 세기부터 십칠 세기 사이라는 것입니다. 최소 수백 년이 지난 식품, 또 다른 나라에서 찾아볼 수 없는 식품을 우리 전통 한식이라고 말하지 못할 이유는 없는 만큼 한식이냐 아니냐는 문제를 제기하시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본론으로 돌아가 고추장이 해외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사실 해외인이라도 한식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거의 모든 음식에 들어가는 장류에 대해 모를 리가 없습니다. 미국 내 트렌드 라이프스타일 매체인 쿼츠는 이천십팔 년 일찌감치 특집 기사를 통해 한국의 고추장은 맛이 깊고 감칠맛이 으뜸인 식품이라고 평가한 바 있으며, 미국의 여러 식음료 매체들은 고추장을 스리라차 소스의 뒤를 잇는 한국의 매운 소스로 소개했는데요. 특히 팬데믹을 거치며 한류와 함께 한식, 특히 발효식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이에 따라 고추장에 대한 인기 역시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 고추장을 서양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 수 있는 이천이십 년자 비비씨 기사가 있어 가져와 봤는데요. 제목은 고추장, 불타오르는 트렌디한 한식입니다. 기사는 서문에서 이 위험한 빨간 고추장은 한국의 매콤달콤한 맛의 중추이며 유명한 한국 요리에 열기를 더한다. 이제 고추장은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다라며 본문에서 오늘날 고추장은 영국과 미국에서 인기 있는 품목으로 식품 도매업체인 비드푸드부터 전국 레스토랑 협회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의 맛 트렌드 예측에 등장하고 있다. 종종 새로운 스리라차라고 불리는 고추장은 전문점에서 대형 슈퍼마켓과 패스트푸드점에도 모습을 보인다. 고추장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한 맵기가 아니라 복잡성이 있다. 고추장은 한 번에 여러 가지 맛을 낸다. 매콤하면서도 감칠맛이라는 달콤하고 짠맛도 있다. 대체할 수 없는 맛이다. 이외에도 고추장의 역사, 고추장이 가지고 있는 건강적 이점, 그리고 장을 담그는 온기에 대한 이야기까지 세세하게 다뤘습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고추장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소스로 알만한 사람은 알았던 것이죠. 해당 기사 이후로 삼 년하고 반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는 고추장이란 무엇인가 라는 종류의 기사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젠 그들에게도 익숙해져 고추장의 다양한 변화, 즉 현지화가 일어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레시피 관련 기사가 가득할 뿐이죠. 미국 쉑쉑버거의 고추장 버거에 이어 일본 버거 체인인 모스버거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부터 고추장과 설탕, 마늘로 만든 치킨버거를 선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 테이스팅 테이블이라는 해외 음식 관련 매체는 고추장 캐러멜 쿠키를 소개하기도 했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yahoo! life는 고추장만 추가하면 까르보나라 파스타가 한 단계 더 발전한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고추장 파스타를 소개했는데요. 사실 고추장 파스타와 같은 면류는 너무 많아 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고추장 샌드위치, 고추장 칵테일까지 애초에 고추장 버터가 있을 정도이니 어디까지 변화할 수 있을지 예상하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에는 조니 스페로라는 인물이 인스타그램에 사진 한 장을 올립니다. 여기에는 고추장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우리 고추장을 활용해 백악관 만찬을 내었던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태그된 인물이 바로 기순도 명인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소개된 고추장이 그냥 고추장이 아닌 딸기 고추장이라는 것인데요. 실제 기순도 명인은 해외 셰프와 업계 관계자의 소통을 통해 딸기 고추장을 만들었으며 해외 사람들은 이를 빵에 발라 먹거나 샐러드와 함께 먹었다고 합니다. 고추장뿐만 아니라 이천십칠 년 트럼프 당시 미국 대통령이 방한했을 때 기순도 명인이 삼백칠십 년대 씨간장으로 만든 양념갈비가 청와대 만찬에 쓰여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이런 인기에 힘입어 고추장 수출 역시 상당히 늘었습니다. 관세청 수출입 통계에 따르면 양념 소스와 전통 장류 등 한국 소스 수출량은 지난해 십삼만 천팔백이십사 톤을 기록해 전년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늘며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품목별로는 불닭과 불고기 소스 등 양념 소스류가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장류가 이십팔 점 구 퍼센트였는데요. 장류 가운데는 고추장 수출이 크게 늘며 역대 최대 실적을 세웠습니다. 지난해 고추장 수출액은 전년과 비교해 십칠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육천이백만 달러로 전통 장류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수준입니다. 업계에서는 일반적으로 불닭과 같은 양념 소스류의 매운맛 인기가 고추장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출업계 관계자는 팬데믹 사태 이후 집밥 수요의 증가와 한류의 인기 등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수출이 상승세를 타게 됐다라며 지속적인 상품 개발을 통해 해외 소비자 입맛에 맞는 다양한 상품을 출시한 업체의 노력도 수출 확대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또한 특히 다른 곳에서 대체할 수 없는 한국 전통 장류와 한국식 양념 소스가 수출을 주도하는 만큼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장류를 포함한 한국 소스는 지난해 수출국 수에서도 역대 최다인 백삼십구 개국에 진출했으며 수출액을 기준으로 미국, 중국, 일본이 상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단순 수출만 아니라 현지에서 만드는 고추장, 고추장이 들어간 기타 소스까지 포함한다면 세계인이 즐기는 고추장의 소비 지표는 훨씬 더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딸기 고추장을 만들어 백악관에 소개됐던 기순도 명인은 육식을 자주 하는 외국인들에게 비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채식 위주의 식단을 이미 완성한 우리 한식의 기본 소스가 장인 것처럼 외국인도 비건 위주의 음식을 만드는 데 발효장을 쓰려는 움직임이 있다며 셰프에게 숙성된 장을 보내고 그 장으로 각국 셰프들만의 조리법으로 음식을 만들고 그 레시피를 다시 받고 있다. 이미 열한 개 나라에서 다녀가 열한 개 나라의 음식을 한국의 장으로 조리한 레시피가 지금 이 시간에도 만들어지고 있다. 이들이 우리 장을 소개하는 한식의 첨병 역할을 해주고 있다. 덕분에 세계 미식의 흐름이 한국으로 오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기도 하다. 오랜 숙성의 시간과 자연 발효가 새로운 미식의 기준이 돼가고 있다는 걸 피부로 느낀다. 라는 의견을 인터뷰에서 밝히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공항 검색대에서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고추장 등 장류라고 합니다. 해외 나갈 때도 혹시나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으면 누구나 찾는 것이 고추장이기도 하죠. 하얀 밥에 고추장만 넣으면 바로 그리운 한식의 느낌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이처럼 고추장을 필두로 한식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장류는 K소스라는 이름으로 세계의 이름을 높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굳이 해외에 나간다고 고추장을 챙길 필요가 없는 그 어떤 나라 어떤 음식점에 가도 자연스럽게 고추장을 요청할 수 있는 그런 시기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